안녕하세요, 정쌤입니다. 오늘은 패딩 원형 복조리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재료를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패딩 원단 어, 좀 준비해 주시는 게 좋은데요. 백오십에 오십 센티미터 예, 준비해 주시고요. 혹시 잠바 못 입는 거 있으시면 그걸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자, 패딩 원단 얇은 거 어, 준비해 주고, 그 다음에 안감. 안감은 어, 캠퍼스 천이나 약간 도톰한 천이 좋습니다. 뭐 옥스퍼드 원단이면 더 좋고요. 어, 삼십에 백오십짜리 예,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오늘, 어, 가방 끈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요새 유행이죠. 노끈으로 되어 있는 거. 요거 가방끈 이렇게 준비 하나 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없으신 분들은요, 그냥, 어, 일반 가죽끈이나 뭐 다른 걸로 준비해, 자기 끈으로 준비하셔도 좋습니다. 또 저는 오늘 와펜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와펜은 그냥 박을 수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열 처리, 열로 저는 다 하고 열로 다림질을 해서 마무리할 수 있게 와펜이 이런 열 처리하는 것도 있으니까 이런 거 하나 준비해 주시면 좋고, 그 다음에 티단추는 하셔도 좋고 안 해도 좋습니다. 어, 있으신 분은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없는 분은 주머니에 달 거기 때문에 굳이 안 하셔도 되니까 이렇게, 어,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재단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재단하는 방법을 이렇게 도화지에다가 그려놨습니다. 요게 어떻게 보냐 하면 천으로 봤을 때, 예, 이쪽이 백오십 넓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요걸 폭으로, 예, 제가 아까 오십 센티미터라 그랬죠? 오십 센티미터 폭을 이렇게 놓고 재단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예, 천이 절약되는데, 예, 한 가지 주의할 게 지금 제가 그려놓은 거를 다 더하면 백사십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백사십칠 센티미터가 안 되는 분들은 요거 십에 사십짜리를 위로 올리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지금 백오십짜리 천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이대로 재단하시면 되고요. 아닌 분들은 요거를 이 위쪽으로 올리시면, 어, 저희가, 어, 지금 오십 센티미터 사용을 다 하실 겁니다. 지금 하는 방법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첫 번째로 사십에 십 센티미터를 두 장 왼쪽부터 그려놨습니다. 요거 사십에 십 센티미터는 뭐에 쓸 거냐 하면, 요게 나중에 저희가 가방 이렇게 오므라뜨릴 때, 복조리 할 때 오므라뜨리는 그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일 위에 부분이 요거고요. 그 다음에 삼십칠에 이십칠, 삼십칠에 이십칠 이렇게 한 거는 몸통입니다. 몸통. 그래서 이십칠, 삼십칠을 이렇게 두 장으로 재단해야 합니다. 그게 요겁니다. 요거. 그래서 겉감 일단 두 장 재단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안감이라고 제가 적어놨죠. 안감도 똑같이 이십칠에 삼십칠을 똑같은 방법으로 두 장을 또 재단해야 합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요거는 캔버스 천으로 하시고 얘는 패딩, 누비, 누비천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십삼에 이십칠 이렇게 재단했습니다. 요거 폭이 십삼이고 기장이 이십칠입니다. 요거는 바닥이에요. 바닥, 패딩, 누비 한 장, 그 다음에 안감, 캔버스천이나 옥스포드 한 장씩, 각 한 장씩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이십에 이십일 센티미터를 두 장을 잘라줘야 합니다. 이게 뭐냐 하면 주머니입니다. 이게 주머니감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네, 주머니감으로 들어갈 건데, 하나는 패딩을 그냥 쓸 거고요. 하나는 이거를 뜯어낼 겁니다. 자, 이렇게, 예, 요거를 뜯어낼 거예요. 패딩 누비를 이렇게 해주시고요. 두 장 해줍니다. 그 다음에 팔십에 오를 이렇게 해서 재단해 줍니다. 팔십에 오를 이렇게 길이로 재단해 주는데, 요거는 뭐를 쓸 거냐면 얘는 끈으로 씁니다. 끈으로, 예, 끈으로 쓰는데, 네, 끈으로 갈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장 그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보면 위에 안감이라고 적어 있는데 얘는 패딩을 자르는 게 아니고요. 얘는 캔버스 천이나 아니면 옥스포드 원단 안감으로 잘라줍니다. 그래서 이십사, 이십 이렇게 한 장을 잘라줍니다. 예, 이렇게 잘라주시는데 아, 얘네를 원단이 좀 빡빡합니다. 백오십 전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예, 그러기 때문에 먼저 그려주셔야 돼요. 한 장 그려놓고 자르고 한 장 그려놓고 자르면 잘못하다간 여기 오려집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다 저처럼 이렇게 그려놓고 그 다음에 가위로 하나하나 잘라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해서 재단해 줍니다. 자, 겉감 이십칠에 삼십칠 이렇게 잘라줬는데요. 이 패딩은 어, 약간 이렇게 무늬가 있기 때문에 밑에서 이렇게 재단하실 때 선을 맞춰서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어, 위에 거 이십칠에 삼십칠 겉감 안감 두 장씩 잘랐습니다. 이렇게 준비해 놓고 그 다음에 이십팔에 십삼, 이십팔에 십삼을 이렇게 놨는데 요게 바닥입니다. 아, 바닥을 하는데 바닥을 사각으로 해도 좋지만 사각으로 하지 않고 얘는 타원형으로 할 겁니다. 오늘. 자, 이렇게 해서 반을 접어줍니다. 반을 접어주고 S모드자로 굴려주는데 큰 거가 있고 작은 게 있죠? 작은 거를 이렇게 놓고, 어, 똑바로 저처럼 이렇게 놓고 살짝 타원형으로 그려줍니다. 약간 음, 이렇게 놓고 이렇게 굴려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쪽을 굴려서 이렇게 굴린 다음에 가위로 얘를 일단 이렇게 해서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잘라준 다음에 다시 반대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서 그 다음에 그대로 요거를 다시 잘라줍니다. 자, 바닥을 이렇게 잘라주고 그 다음에 누비 바닥 있죠? 이거 십삼에 이십팔, 얘도 역시 똑같이 잘라줘야 되니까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위에 거 잘라놓은 거를 놓고 그대로 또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바닥을 잘라줬습니다. 그 다음에 캠퍼스천 이십사에 이십, 얘는 안감 주머니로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폭은 이십이 될 거고요. 얘는 이십사로 가는데 일단 위에를 이 센티미터 접고 이 센티미터 또 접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먼저 준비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핀으로 이렇게 고정해 줍니다. 자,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준비해 줍니다. 그 다음에 예, 주머니, 제가 패딩 주머니 하나 있다 그랬죠? 이십에 이십일 두 장 잘라놓은 거를 하나는 누비를 쓰고 하나는 이거를 뜯어내야 합니다. 얘랑 얘랑 겹으로 쓸 거라서 얘를 뜯어내는데, 자, 이렇게, 예, 생각보다 얘가 잘 뜯어집니다. 그래서 확 잡아다니지 마시고 하고 나서 쪽가위로 이렇게 하면 부분 부분, 예, 잘 뜯어지니까 한 장만 이렇게 뜯어냅니다.
자, 이렇게 예, 뜯어주고 한 장 이렇게 뜯어주고 얘를 겹쳐놓습니다. 이렇게 뒤집어서 두 개 겉과 겉이 마주보도록 해놓고 이렇게 놔둡니다. 그 다음에 삼십칠에 십 센티미터 두 장도 역시 누비를 뜯어냅니다. 그 다음에 팔에 오 센티미터, 팔십에 오 센티미터 요것도 뜯어내줍니다. 얘는 끈으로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어, 저처럼 오늘 가방끈 사용하시는 분들은 팔에 오 센티미터짜리 두 장을 더 해줘야 합니다. 어, 그렇지 않고 가죽끈이나 자기 끈으로 하시는 분들은 요게 필요 없습니다. 요게 필요 없고, 요거는 어디 쓸 거냐면 나중에 고리에 예, 요렇게 해서 연결하는 부분으로 쓸 거기 때문에 이 끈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요거 두 개 만들어 주시고 다른 거는 필요 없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어, 다 뜯어낸 후에 다리미로 싹 다려주면 이 뜯어낸, 이 뜯어낸 자국들이 없어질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준비해 줍니다. 이렇게, 예, 다리미로, 어, 다려주는데 실크로 해주셔야 합니다. 얘는 나이론이기 때문에 면으로 하거나 그러면, 예, 잘못하면 눌어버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질러 주면 구멍이, 예, 많이 없어졌습니다. 이렇게 하고 뜯어낸 거를 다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십에 삼십칠짜리를 접어서 이렇게 반으로 미리 다려줍니다. 자, 이렇게 두 장. 자, 이렇게 먼저 십에 삼십칠짜리를 반으로 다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것도 두 개 또 준비했고요. 어, 그리고 팔십에 오 센티미터짜리, 예, 요거는 끈으로 저희가 쓸 건데 맨 끝에 먼저 일 센티미터 이렇게 다려주고 양쪽 끝을, 자, 양쪽 끝을 먼저 일 센티미터 다려주고 다시 또 반으로 다려줍니다.
자, 이렇게 먼저 반으로 이렇게 또 다려줍니다. 반대쪽 것도 역시 똑같은 방법으로. 그 다음에 주머니, 우리 아까 안감 주머니 이렇게 핀으로 고정해 놨죠? 요거를 다려줍니다. 다려주고 테두리 일 센티미터씩 다려줍니다. 양쪽을 먼저 일 센티미터 다려주고, 자, 아래를 또 일 센티미터 이렇게 해줍니다. 자, 이렇게까지 준비해 줍니다. 제일 먼저 주머니를 먼저 만들 건데요. 겉주머니를 할 겁니다. 자, 이렇게 겉과 겉이 마주보게 해놓고 삼면을 일 센티미터로 그려줍니다. 어, 제가 이렇게 다 글자 적어놓고 이런 거는 열펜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열펜을 사용하면 다리미로 다렸을 때 이게 다 없어지는데 사인펜이나 이런 걸로 사용하시면 지울 수가 없어요. 이거 제가 이렇게 써놨다고 해서 이걸로 사용하시면 안 되고 반드시 열펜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비읍자로 박아줍니다. 자, 이제부터, 어, 땀수를 조금 크게 놓고 할 겁니다. 저희가 지금 음, 패딩이 들어가죠. 예, 그리고 위, 밑에 캔버스 천이나 옥스퍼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어, 삼 반 정도 숫자 오른쪽에 땀수를 삼 반 정도 놓고 박기 시작합니다. 자, 시작할 때 대박음질 해주고요. 일 센티미터로 박아줍니다. 자, 박은 부분에 모서리에 삼각형으로 자르고 뒤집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뒤집어주고 끝을 이렇게 해서 잘 빼줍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빼준 다음에 그 다음에 원판, 원판 한 장에 중심을 잡아줍니다. 높이 이십칠, 넓이 삼십칠 되는 부분, 이렇게 삼십칠 되는 부분을 중심을 해서 반으로 접어서 이렇게 표시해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표시해 주고, 그 다음에 주머니 뒤집은 거를 이것도 역시 반으로 접어서 중심을 잡아줍니다. 자, 중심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놓고, 자, 핀으로 고정해 줍니다. 이렇게 사면을 고정한 후에 바느질을 할 건데요. 어디부터 박아주냐면 이 끝에서부터 박는 게 아니고 여기 한 일 점 오 정도 어, 들어온 부분서부터 박기 시작할 거예요. 자, 여기서 대박음질 해서 자, 이렇게 끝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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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박아줍니다. 자, 두꺼워졌기 때문에 모서리는 사각으로 이렇게 손으로 해서 돌려줍니다. 자, 모서리 부분은 한 다섯 바퀴 손으로 돌려서 두꺼운 부분을 지나간 후에 그 다음에 천천히 발을 반드시 띄었다 붙였다 하면서 눌렀다 하면서 천천히 자, 이렇게 해서 박아줍니다. 자, 약간 밀리는 현상이 있을 때는 노루발을 들었다 놔줍니다. 자, 이렇게 겉주머니가 하나 달렸습니다. 겉주머니 하나 달고 이때 티단추 있으신 분들, 이때 티단추를 먼저 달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달으려고 그러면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여기다 티단추를 먼저 달아줍니다.
자, 여기 이렇게 예, 겉과 안에다가 티단추를 달아서 지금 먼저 마무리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예, 겉과 겉이 이제 마주보게 예, 박을 겁니다. 그런데 와펜이 저처럼 이렇게 다림질을 할 수 있는 거는요, 다 끝난 후에 하셔도 좋고요. 이렇게 다림질로 안 돼 있고 박아야 되는 분들 있죠? 박아서 쓰는 분들은 미리 지금 이 상태에서 티단추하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본인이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와펜 이렇게 박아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림질로 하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를 다리겠습니다. 자, 지금은 먼저 양쪽, 왼쪽과 오른쪽 양쪽만 먼저 일 센티미터씩 박아주는데, 자, 이번에는 박아주실 때 주의할 거, 겉, 아무리 저희가 잘 잘라도 이렇게 겉과 겉이 솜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다 보면 살짝 밀릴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잘 맞춰서 여기를 이렇게 일 센티미터씩 그려줍니다. 양쪽만. 자, 이렇게 해서 양쪽을 일 센티미터씩 박아줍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또 박아줍니다. 자, 이렇게 예, 해준 후에 어디를 박을 거냐면, 저희 여기 십 센티미터에 삼십칠 센티미터에서 반 접어놓은 거 있죠? 요거 두 장을 이렇게 꺼내줍니다. 꺼내주고 다리미로 이렇게 꺾어놓은 부분을 이렇게 두 장을 겹쳐줍니다. 그 대신 이렇게 보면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꺾어지면 다려놓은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해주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핀으로 고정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고정해주고, 여기를 일 센티미터로 그려주는데요. 일 센티미터를 그려줄 때 반만 그려줍니다. 자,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도 반, 반대쪽도 예, 역시 반만. 자, 이렇게 해서 이쪽 부분도 자, 이렇게 해서 반만 해주고 요 반만 먼저 박아줍니다. 자, 반대쪽도 역시 마찬가지로 반만 또 박아줍니다. 자, 이렇게 반만 박아주면 이렇게 원으로 되고 얘를 반으로 이렇게 접어줄 겁니다. 접어주면 얘 요 부분이 어떻게 되어 있어요? 요 부분이 이렇게 지저분하게 보이죠? 요거를 이렇게 다리미로 가름솔로 하면서 다리미로 이제 다려줍니다. 자, 반을 접어놓은 거를 이렇게 펼치면서 위에 거 박히지 않은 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려줍니다. 자, 이렇게 다려주면 이렇게 여기가 깨끗해지죠. 자, 앞에서 봤을 때는 박힌 게 아니고 안쪽으로 봤을 때는 박혀 있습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해서 다려줍니다. 자, 조금 전에 양쪽 박아놓은 모서리도 역시 몸통을 다려주는 게 좋습니다. 예, 나중에 밑에 바닥을 연결할 때 조금 힘드니까 이렇게 가름솔로 이렇게 다려줍니다. 자, 이렇게 예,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다려줍니다.